오늘 강의를 제대로 이해하시면 여러분들의 파워볼 보는 시야는 획기적으로 늘어날 것입니다. 이것은 100% 실전에서 입증된 방법론이고 많은 고수익을 가져다준 분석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원리를 이해하시고 나면 굉장히 높은 확률로 여러분들의 수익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패턴을 볼 때 단일 패턴 기준으로 분석을 하려고 하십니다. 예를 들어서 퐁당, 투박스, 쓰리박스, 장줄, 계단 이런 식으로 각각의 단일 패턴이 언제 출현하는지 그런 관점에서 파워볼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그런 관점으로 분석하는 것이 틀렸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단일 관점에서 패턴 출현 분석보다 여러 패턴이 동시에 출현하는 관점에서 파워볼을 보시면 수익의 새로운 돌파구를 만들어 나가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파워볼 메타값이 짧은 주기의 흐름을 만들어 나가는 경우 단일 패턴은 흐름이 짧아서 강승부를 길게 가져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메리카 대륙을 생각해 봅시다. 미국, 캐나다, 멕시코, 이것은 단일 국가의 관점에서 분류한 개념입니다. 하지만 지리적 관점에서 본다면 아메리카 대륙을 북미와 남미로 나눌 수 있고 미국과 캐나다, 멕시코는 북미 대륙, 즉 노스 아메리카 대륙에 포함이 되는 것입니다. 유럽도 마찬가지입니다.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는 각각의 단일 국가의 관점으로도 볼 수 있지만 EU라는 유럽연합이라는 관점으로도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파워볼도 당연히 이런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는데 많은 분들이 고정관념에 사로잡혀서 파워볼 분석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자, 이 그림을 보시죠. 이 그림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특징을 찾아낼 수 있으신가요? 일단 눈에 들어오는 것은 51회차부터 57회차까지 나타난 장줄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별다른 특징이 없어 보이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구간의 특징을 제대로 보지 못하신다면 장줄 역시도 제대로 탑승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장줄도 어떤 특정한 규칙성을 가지고 나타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지금 여러분들이 머물러 있는 사고방식입니다. 이제부터 여러분들의 마인드를 새로운 방식으로 체인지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뭔가 다른 특징이 보이시나요? 투박스와 장줄이 결합되어 나타난 구간입니다. 40회차 같은 경우에는 엇박자로 출현하였는데 이것을 43회차 위로 옮기게 되면 정확하게 투박스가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46회차도 마찬가지로 엇박자로 출현한 결과값이기 때문에 58회차 위로 구멍 메꾸기를 하시면 투박스 그림이 이상 없이 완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엇박자가 두 번 출현했다고 해도 크게 문제가 없는 비율입니다. 단 두 번밖에 출현하지 않았고 비율로 따지면 10%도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투마팀 베팅을 염두에 두고 진행하시면 아무런 문제 없이 공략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상위 1% 노하우 이해하셨나요? 결론은 컴바인드 구역입니다. combined는 영어로 결합되다라는 뜻을 나타냅니다. 이렇게 박스와 장줄이 동시에 결합된 구간이기 때문에 장줄 박스 구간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이 그림 잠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림이 눈에 들어오시나요? 여러분들의 눈에는 어떤 구역에 강승부를 두어야 할까요? 마찬가지로 장줄 박스 combined 구역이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방금 전에는 투박스와 장줄이 나타났다면 지금 이 그림의 경우는 3박스와 장줄이 combined 되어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그림에서는 엇박자도 그림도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더욱 무난하게 강승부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 그림에서 장줄 박스 combined 구역 찾으실 수 있으신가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께서 어려움 없이 찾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그림 저와 함께 같이 분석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에서는 251회차가 엇박자로 출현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two 박스 사이에서 4줄이 올라와 있는 컴바인드 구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금액 조절을 통해서 수익을 올려나가시는 것은 좋은데 구간에 대한 정확한 이해 없이 금액 조절을 한다면 심리적으로 트라우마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컴바인드 구역 같은 경우에는 통수는 적고 강승부 구역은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이런 패턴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금액 조절을 하신다면 지금의 수익률보다 최소 150% 이상 늘어날 것입니다.
누구나 파워볼 재테크 승리를 위해 노력합니다. 하지만 노력만으로 이룰 수 없는 것이 바로 파워볼 재테크입니다. 피땀 흘려서 성공한 자들의 차이는 확연히 다릅니다. 시간은 늘 우리 편이고 우리는 그 시간을 잘 활용하여야 한다. 저 강대한이 항상 말씀드리는 핵심 키워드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제가 흘린 피땀 눈물 모두 결과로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상 파워볼의 아버지 강대한이었습니다.